어린이집 가야 돼. 어린이집 가야 된다고.
앵무새가 좋아.
앵무새가 좋아?
엄마는 더지.
고마워. 아침부터 요즘 아들한테 맨날 꽃 선물 받네, 엄마. 고마워. 이거야, 그쪽은 어린이집 가는 방향이 아니야. 이리 와. 라니가 기다리고 있다, 저기. 이호, 같이 가요. 기다려주세요. 빨리 와.
같이 가.
이호 기다려주세요, 라니. 빨리 가자.
기다려주세요.
빨리 와. 기다려달라고 하자. 빨리 하나 둘 빨리 와. 쌩쌩. 이건 하나 엄마 거고 꼭 그거 하나 누구 거야?
이호.
이호 거야? 선생님 하나 줄까? 이거? 선생님. 어메.
안 돼.
이거 잠깐만.